부동산 규제 지역과 해제 현황 알아보기. 부동산 호황기에는 투기 세력을 억제하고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만들기 위해 부동산 규제 지역 지정을 통해 철저한 관리를 진행합니다. 하지만 집값 하락세가 이어지고 매수 심리가 위축되면서 악성 미분양이 발생하여 중견 건설사까지도 최근 재무위기에 빠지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구의 경우 집값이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규제 지역으로 묶여 있어 가격 방어가 안 되어 한동안 위기를 겪었었는데요. 지금은 순차적으로 부동산 규제 지역이 해제가 이루어졌고 강남 3구인 강남, 서초, 송파와 함께 용산만 규제 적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동산을 거래할 때 부동산 규제 지역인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은 필수적인 일입니다. 규제 지역에 따라 세금과 청약, 대출의 조건과 비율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우선 규제 지역은 크게 투기 지역과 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투기 지역에서 비규제 지역으로 갈수록 규제의 정도가 점차 낮아지게 되며 부동산 시장 흐름에 따라 지정과 해제가 이루어집니다. 수시로 변동이 될 수 있어 자신이 거래하려는 부동산이 있는 지역의 규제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부동산 규제 지역 중 투기 지역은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거나 인근 지역으로 확산될 위험이 있을 때 국토부에서 요청하며 기획재정부에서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지정하게 됩니다. 투기과열지구는 물가 상승률과 대비하여 주택가격의 상승률이 매우 높은 곳으로 공급계획과 주택의 가격, 보급률 등을 고려하여 투기가 성행할 우려가 있을 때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해 국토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거쳐 지정합니다. 투기지역으로 묶이게 되면 다주택자의 경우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등 과세가 이루어지고 LTV, DTI에 있어 제한이 생깁니다. 부동산 규제 지역에는 조정 대상 지역도 있는데요. 투기과열지구보다 낮은 단계의 용어로 청약 경쟁률이 5대1을 상회하거나 물가 상승률 대치 200% 이상 차이가 날 때 지정을 하게 됩니다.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일 경우 대출이 제한되고 매매 시에는 주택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실거주 의무가 부과되어 거주를 하지 않을 경우 거래를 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강남 3구와 함께 용산구를 제외하면 대부분이 비조정 지역이 되어 분양권 전매 제한이 사라지고 LTV의 경우는 70%, DTI는 60%로 낮아졌습니다. 세금 중과도 되지 않고 비과세 요건도 예전보다 점차 풀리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규제 지역이 해제되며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기 시작하였고 특히 분양시장이 다소 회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청약에서도 1순위 조건과 중도금 대출, 전매 제한 기간, 가점제 비율이 점차 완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많은 부동산 관련 규제들이 개편되면서 점차 부동산 거래가 정상적으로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